안녕하세요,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 게임을 처음 실행한 다음 그래픽 설정으로 가면 설정해도 달라지는 부분을 잘 모르겠고 워낙 어려운 용어들이 많아서 그냥 포기하고 자동으로 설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도 시간을 투자하면 사양 대비 괜찮은 그래픽을 뽑아낼 수 있는데 게임에서 기본적으로 설정된 안티에일리어싱 옵션을 끄면 좀 더 선명한 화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턱대고 여기까지만 보고 안티에일리어싱 옵션을 끄면 가장자리가 지글거리는 계단 현상이 심해져서 어떠한 유저에게는 안 하느니만 못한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좀 더 선명한 화면을 얻기 위해 왜 안티에일리어싱 옵션은 화면을 흐리게 만드는지, 또 계단 현상도 제거하고 화면을 선명하게 만드는 방법을 이번 그것이 알고 싶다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계단 현상은 뭐고 그걸 제거하는 안티에일리어싱 옵션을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 궁금하시면 클릭해서 보시고, 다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보는 세상은 해상도가 사실상 무한인데 컴퓨터에서는 해상도가 제한되어 있어 가장자리를 표시할 때 일그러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옵션이 안티에일리어싱 옵션이고, 지금까지 개발된 매우 많은 종류의 안티에일리어싱이 존재합니다. 티에이에이, 에프엑스에이에이, 에스엠에이에이, 엠에스에이에이 등 그래픽 설정을 보셨다면 한 번씩은 봤을 옵션들이죠. 여기서 안티에일리어싱 옵션을 키면 화면이 흐려지는 이유가 존재합니다. 크게 안티에일리어싱은 물체의 가장자리를 찾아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뉩니다. 실제 쓰리디 정보 속에서 가장자리를 찾는 안티는 지연 안티에일리어싱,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투디 화면 속에서 가장자리를 찾는 안티는 포스트 안티엘리어싱이라고 불립니다. 당연히 지연 안티는 화면의 선명함을 잃지 않고 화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지만 컴퓨터의 연산량이 상당히 많아져서 성능 하락이 굉장히 심합니다. 반면 포스트 안티는 정확하게 가장자리를 찾는 게 아니라 대충 이러한 곳에 모서리가 있겠구나 추측하기 때문에 성능 하락은 별로 없지만 모서리가 아닌 곳에도 안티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이 전반적으로 흐려집니다. 앞에 나온 안티에일리어싱들은 최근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함으로써 두 가지 기준에 명확하게 구분되지는 않지만 굳이 구분하자면 엠에스에이에이는 지연 안티, 그 외 티에이에이, 에프엑스에이에이, 에스엠에이에이는 포스트 안티입니다. 각각의 안티 작동 방식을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지연 안티인 엠에스에이에이, Multi-Sampling Anti-Aliasing은 하나의 픽셀을 설정에 따라 두 번, 네 번 혹은 여덟 번 추출해서 픽셀당 면이 차지하는 비율에 따라 픽셀의 음영을 조절해 안티 효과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픽셀을 추출해 안티를 주는 슈퍼 샘플링과 달리 모서리에 걸친 픽셀만 추출하기 때문에 비교적 성능 하락이 적습니다.
에프엑스에이에이, Fast Approximate Anti-Aliasing은 화면의 밝기를 분석하고 밝기가 갑자기 변하는 곳을 찾아 안티 효과를 줍니다. 무엇보다 쓰리디 정보를 이용하지 않아 부정확하기 때문에 물체의 가장자리가 아닌 텍스처에도 적용되어 화면이 전체적으로 흐려질 수는 있지만 지금까지 나온 안티 중에서 가장 빠른 안티입니다. 그 다음 에스엠에이에이는 화면의 가장자리를 찾을 때 미리 설정된 패턴에 따라 안티 효과를 줘서 에프엑스에이에이와 비교해 보았을 때 좀 더 선명한 화면을 얻을 수 있고 다른 안티와 같이 이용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티에이의 경우는 움직일 때 화면이 지글거리는 현상을 제거하기 위해 이전 화면과 현재 화면을 섞는 기법을 사용하고 정지했을 때도 안티 효과를 주기 위해 엠에스에이에이도 같이 사용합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게임이 기본적으로 성능 하락이 적은 포스트 안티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화면이 흐려 보이게 나오는 것이며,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은 내가 어떠한 안티를 적용하고 있는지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저가 직접 안티를 설정해야 좀 더 선명한 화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안티, 그리고 그 안티의 세부 옵션을 레인보우 식스 시즈 같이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게임이라면 게임 안에서 해결할 수 있지만 그런 게임이 별로 없죠. 아무튼 선명한 화면을 얻기 위해서는 화면에 다양한 효과를 주는 Reshade를 설치하면 되는데, 동영상 정보에 나와 있는 링크에서 다운받고 실행시킨 다음 게임 파일을 고르고 에이피아이를 선택하면 되는데 보통 다이렉트 십을 고르면 됩니다. 그 다음 얘를 누른 다음 다운받을 효과를 선택하는데 보통 우리가 직접 설정할 안티인 에스엠에이에이 그리고 선명 효과인 Luma Sharpen 또는 Filmic Sharpen만 다운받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실행하면 창이 뜨는데 이제 앞으로 실시간으로 효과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Shift와 에프투 키를 같이 누르면 창이 뜨고 여기서 안티 효과, 선명도 효과를 실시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게임마다 안티의 설정도 다르고 또 유저마다 그래픽을 더 우선시하는지 안티 효과를 더 우선시하는지 다 다르기 때문에 설정값이 다 같을 순 없지만 제가 플레이하는 배틀필드 원의 경우는 게임에서 안티를 설정하고 따로 선명도 효과를 주는 편입니다. 물론 설치하고 나에게 맞는 설정값을 찾는 게 상당히 귀찮겠지만 앞에서 말했듯 게임 화면을 흐리게 만드는 안티 옵션에 대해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게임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설정하는 방법밖에 없죠. 그나마 홈페이지에 프리셋 탭으로 가면 유저들이 만든 설정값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 화면을 흐리게 만드는 안티 옵션, 그리고 선명하게 만드는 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그것이 알고 싶다 시리즈에서는 어떠한 것을 다뤘으면 하나요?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